사랑하는 여러분, 8월 4일 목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3장 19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땅의 열매를 얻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해야 하는지 감사의 정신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절기를 지키고 감사하는 정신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어떤 태도로 섬겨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즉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요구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대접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대하실 때 항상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흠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모두가 우리에게 유익한 것들입니다. 특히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둘째로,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내신 그 크신 사랑에 합당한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키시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어느 민족도 경험하지 못한 홍해의 기적으로 바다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이토록 위대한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으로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또한 우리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려 합니다. 하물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의 마음과 태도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태도는 곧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요 영광이 됩니다. 또한 우리 가족들과 주변의 영혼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다 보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소중하지 않게 여겨 하나님께 좋은 것으로 섬기지 않는다면 우리를 보는 다른 사람들 또한 좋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태도가 우리 자녀들의 믿음과 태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그래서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의 모든 영혼들이 다 함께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 아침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송하오니 오직 우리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오늘은 먼저 우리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범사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창조하셔서 우리를 가장 존귀한 존재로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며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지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태초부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네 강의 근원과도 같은 에덴 동산을 창설하셔서 가장 아름다운 곳에 우리를 살게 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게 되었을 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아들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남은 삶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종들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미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과 함께 온갖 좋은 것으로 함께 해주시는 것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삼으신 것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신 것만 해도 큰 은혜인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아주신 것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의 전으로 삼으셔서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가 비록 이 세상 속에서 살지만 하늘의 시민권을 허락해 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존귀하게 만드셨는지 깨닫게 하시고 존귀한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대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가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하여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시며 선하시고 사랑과 자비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일들은 한결같이 선하고 아름다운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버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들로 채우고 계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마다 기쁜 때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슬픈 때에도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모든 것이 이해될 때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인생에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감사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삶에 허락하신 모든 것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깨달아 항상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구하오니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께 합당한 경배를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최고의 사랑을 표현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순간이요 예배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어떠한지에 따라 그들 또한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게 된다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오 주님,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게 된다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볼 때나 안 볼 때나 우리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게 하시고 사람들 앞에서나 아무도 없이 홀로 있는 자리에서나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계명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 하셨사오니 우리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은 목요일을 맞이하여 특별히 우리 교회의 선교적 사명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가 파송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모든 삶의 현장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엎드릴 때 기도로 응답하시고 일용할 모든 양식을 풍성하게 부어 주옵소서. 땅끝까지 나가 있는 이 땅의 모든 선교사님들마다 오늘도 하나님을 마음 깊이 사랑하며 섬기게 하시고 사랑으로 심는 모든 것마다 풍성한 열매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인생의 연약함과 외로움 때문에 마음의 병이 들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다양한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며 기도의 사명에 충성하는 종들마다 복을 주시고 오늘 올려드린 모든 기도가 가정과 자녀들 위해 응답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여름 캠프를 시작하는 고등부와 청년부 위에 은혜를 내려주시고 캠프장으로 이동하는 모든 교통편을 안전으로 지켜 주옵소서. 캠프 동안 열리는 모든 집회 시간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의 심령마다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시간을 드리고 헌신하여 참여하는 자녀들과 모든 교사 및 봉사자들 위해 복을 주시고 그들의 모든 수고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동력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